어제 우리 교회에 두 가정의 혼사가 있었습니다. 한 집은 아들을 결혼시키고 또 한 집은 딸을 시집 보내는 그런 혼사였죠. 아들이 됐든 딸이 됐든 자녀를 출가시킨다는 것은 참 섭섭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기도 합니다. 자녀가 잘 성장을 해서 배필을 만나고 그래서 새로운 한 가정을 이루는 일은 정말 축하하고 축복할 일입니다. 물론 부모는 자녀가 결혼하면 이제 자녀를 떠나보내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서운함이 있죠. 그래서 시원섭섭하다 그런 말을 그때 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는 결혼의 원리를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부모를 떠나서 둘이 하나 돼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결혼의 원리입니다. 부모를 떠난다고 해서 부모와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품에서 이제 독립하는 겁니다. 때가 되면 부모의 품을 떠나는 것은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이 다 살아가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어미에게 먹이를 먹으면서 입을 벌리고 이 먹이를 달라고 짹짹거리던 그 새끼 새들도 때가 되면 다 어미를 떠나가지요. 또 엄마의 배주머니 속에서 자라는 그 새끼 캥거루도 때가 되면 독립합니다. 맹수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때가 되면 새끼가 스스로 떠나든지 또 어미가 뛰어버리든지 이렇게 해서 독립을 합니다. 피조물의 세계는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하면 다 부모의 품을 떠나서 나름대로 독립하며 스스로 살아가는 것이 원리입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피조물인 인간은 그 관계가 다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순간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영혼이 살 수가 없습니다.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맹수들이 새끼를 철저하게 보호하지만은 어느 정도 자라면 그냥 새끼를 두고 떠나버립니다. 매일 먹이를 물어다 주면서 지극정성으로 새끼를 기르던 이 조류들도 이제 새끼가 어느 정도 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면 먹이를 딱 끊어버리고 독립하도록, 둥지를 떠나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평생 동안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두려워할 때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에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힘들었을 때, 너희가 지쳤을 때 마치 사랑하는 아들을 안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렇게 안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힘입어 살아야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깨닫지를 못해서 불평을 자주 했습니다. 자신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따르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백성된 축복을 마음껏 누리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전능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살아갈 때 위로부터 오는 은혜가 얼마나 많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아주 담대한 고백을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특히 이 뒷부분을 보면 굉장히 강하고 임팩트 있게 말을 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누가 이렇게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는 성향이 있다고 그래요. 또 보는 것도 자기가 보고 싶은 그것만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말하면 자기식으로 듣고 자기식으로 본다는 거죠. 전에 꽤 오래됐습니다만 그 대통령이었던 분이 누군가 어떤 대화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을 제가 티비에서 봤어요. 내가 기자들하고 인터뷰를 하면 항상 좀 웃으면서 의도적으로 말을 하는데도 기자들이 기사에 있는 사진을 보면 이상하게 찡그린 얼굴, 환한 얼굴 그런 것만 실는다고 농담 삼아 하는 말을 봤습니다. 여러분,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말을 했어도 그 말을, 그 말의 모든 맥락을 보지 않고 어떤 부분만 딱 띄어서 그것만 강조하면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이 하는 십삼 절의 말씀, 앞부분을 딱 띄워놓고 뒷부분만 본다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건방져 보입니까?
이 당시에 바울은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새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정말 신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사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게 핵심입니다. 할 수 있다가 핵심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이 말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풀어서 해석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실 때 나는 비록 할 수 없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감당할 능력을 채워주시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죠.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원했습니다. 또 축복했습니다. 그만큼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사람은 그 관계가 좋을 때 서로 기쁨으로 격려하고 축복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만 하면 하나님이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모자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능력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관계가 중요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은 정탐꾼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제 광야를 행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땅이 어떠한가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각 지파 열두 지파에서 대표를 뽑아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이 그 땅을 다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보고를 했습니다. 그 땅을 둘러보니까 우리같이 이렇게 광야를 떠돌던 우리 민족이 거기를 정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거기는 이미 견고한 성들이 많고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덩치가 얼마나 큰지 장대한 사람들로 꽉 차 있어서 우리가 그 땅을 도무지 정복할 수 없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이 밤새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원망을 쏟아냅니다. 차라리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이 일어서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백성들을 안돈시키면서 그 땅은 우리가 차지할 우리의 밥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담아 들어야 할 말이었습니다.
지금 가나안 땅에 얼마나 견고한 성들이 많고 또 그들의 장비가 얼마나 좋고 사람들이 얼마나 덩치가 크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군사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광야에서 오랫동안 떠돌았던 백성이라는 이런 핸디캡, 이런 우리의 부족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그 믿음대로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만 한다면 그 땅은 우리 밥이고 그 땅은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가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 참 좋은 관계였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바울을 사랑하고 많이 도와줬는지 모릅니다. 바울은 거기에 대한 고마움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를 위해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만큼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에 큰 도움을 주고 애정 어린 손길을 펼쳤던 교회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길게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무도 동참하지 않을 때 바울을 돕기 위해 동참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고, 또 바울의 사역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번 도움을 줬던 교회, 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이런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바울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라고 원했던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교회도 방문했던 민호기 목사님의 히트 찬양이라고 할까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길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마 이 가사말이 성도들에게 굉장히 공감을 주면서 많은 성도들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자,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원하고 바라고 축복했던 것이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구 절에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에게 유익한 열매가 풍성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물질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서 보내준 그 모든 것들로 인해서 나는 지금 조금 더 부족하지 않고 풍족할 만큼 만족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선물을 구하지 않는다. 너에게 뭘 달라 뭘 달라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 삶에 복된 결실이 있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농부의 비유가 자주 나오지요. 농부는 한 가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 농부가 원하는 한 가지는 결실입니다. 열매입니다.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를 기대합니다. 농부들이 그래서 긴장할 때가 열매를 맺어갈 때죠. 이때 비가 너무 많이 쏟아지면은 과수농장에는 이 당도가 떨어지기도 하고, 또 태풍이 불어오면 이 과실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또 곡식이나 이런 것들이 곡식을 맺는데 여러 가지 지장을 받습니다. 그래서 열매 맺을 때 굉장히 긴장을 하고 열매 맺기를 기대합니다. 성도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열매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됩니다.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때 성경의 농부로 비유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열매 없는 쭉정이나 열매로서의 전혀 가치가 없는 기형적인 열매는 농부에게 실망을 줍니다. 우리를 택하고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기다리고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정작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런 열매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그저 내 믿음 하나 유지하기 위해서 아무런 교제도 없고 봉사도 없고 헌신도 없이 그저 조용히 나 하나 챙겨서 내 믿음의 나무는 죽지 않고 살아있지만 잎만 무성하고 아무런 열매가 없어서 하나님께 드릴 열매가 없다면 얼마나 난처한 일이겠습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자신의 복음 사역을 위해 헌신하며 도와주었던 일에 대해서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그 선한 섬김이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열매가 됐다는 것입니다.
곡식이든 과일나무든 열매가 최종 결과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열매입니다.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더 나아가서는 열매를 많이 맺었느냐 적게 맺었느냐, 이게 농사의 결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기도했습니다. 너희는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한다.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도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축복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승리의 비결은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의 줄을 놓지 않는 겁니다. 그 줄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삶이 내 스스로 채우는 삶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순종의 도구가 돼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것으로 가득 차는 삶이 정말 복된 삶입니다. 내가 스스로 열매를 맺어보겠다고 팔소매를 걷어붙이고 힘을 있는 대로 쓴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내 인생에 멋진 계획을 세운다고 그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과 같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때 그 은혜를 힘입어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는 삶은 언제나 풍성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비록 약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부족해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르밧 과부의 집에 남은 한 움큼의 밀가루 그리고 몇 방울의 기름, 그것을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 뜻대로 썼을 때 그 가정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기적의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의 삼백삼만 이천 명의 군사들 하나님께서 다 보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삼만 이천 명의 군사 중에 삼백 명만 남겼습니다. 그 삼백 명을 데리고 미디안의 대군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으로 하여금 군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능력을 의지해서 싸우도록 한 것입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늘 승리했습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 그와 싸울 때 골리앗은 창과 단창과 그리고 칼로 무장한 장수입니다. 그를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가졌던 작은 돌멩이 때문이 아니라 돌멩이가 됐든 무엇이 됐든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어주신 은혜와 능력이 얼마나 많은지를 표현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가 차고도 넘쳤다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도 사역을 마칠 즈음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은 누구보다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맡겨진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복음의 씨가 떨어졌고 시간이 지날수록 풍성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수고하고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채움받는 삶이 복된 삶입니다. 나로 채우려는 삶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때 그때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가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축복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